김문수 선거무효 소송 시작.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김문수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에 실시된 제이십일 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의 결과를 헌법적 양심에 따라 인정할 수 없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번 대선은 헌법 제일 조에 명시된 국민주권의 원칙을 근본적으로 훼손하였으며 그 실증적 증거는 이미 국내외 전문가들과 시민들에 의해 다수 제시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선거의 공정성과 투명성은 선거제도의 근간이어야 하지만 이번 대선은 제도적 불투명성과 기술적 조작 가능성, 그리고 정치적 유착 구조가 얽힌 총체적 부정선거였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전자개표기와 전자집계기의 소프트웨어 소스코드 및 통신 모듈의 공개를 일관되게 거부하였고, 이는 국민의 감시권과 선거 신뢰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조치였습니다. 해당 기기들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었으며 일부 개표소에서는 유선과 무선 통신 모듈이 동시에 활성화된 채 운영되었다는 사실이 시민감시단과 보안 전문가들에 의해 확인되었습니다. 개표 관련 서버 십구 대는 최신 보안 프로토콜 티엘에스 일 점 이조차 적용되지 않은 상태였고, 일부 지역 선관위는 서버 이중화조차 구성하지 않아 해킹 및 데이터 유실 가능성에 노출되었습니다. 선거 당일 밤 정규 트래픽 대비 사 점 삼 배 이상 급증한 데이터 흐름이 있었으며 이 중 삼십칠 건은 외국계 아이피 주소에서 중앙서버에 접속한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관위는 이에 대한 설명이나 보안 점검 결과를 국민 앞에 투명하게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 일 미국 워싱턴 디씨의 내셔널 프레스 센터 엔피씨에서는 대한민국 대선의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한 기자회견이 개최되었고, 다수의 국제감시단 및 해외 전문가들에 의해 구체적인 실증적 사례가 발표되었습니다. 해당 기자회견에서 확인된 자료에 따르면 전국적으로 칠십이 건 이상의 사전투표함 봉인 미비 사례가 적발되었으며 백구 건 이상의 투표용지가 일련번호가 미기재되었거나 번호가 서로 일치하지 않는 등 위조나 대체 투표지를 의심케 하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더 나아가 본투표와 사전투표에서 특정 후보의 득표율 차이가 통계적으로 설명 불가능한 수준인 십오 퍼센트 이상 벌어진 지역이 스물두 곳 이상 존재하며 동일 세대 내에서 사전투표 결과와 본투표 결과가 극단적으로 뒤바뀐 사례가 칠천 세대 이상 확인 선거 데이터를 세대 단위로 분석한 결과로 밝혀짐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선거 조작이 없었다면 발생할 수 없는 통계적 왜곡입니다. 또한 전국적으로 씨씨티비가 설치되지 않았거나 작동하지 않은 개표소가 다수 발견되었고, 개표 참관인과 시민 감시단이 개표소 접근 자체를 제한당하거나 퇴출당한 사례도 백십이 건 이상 접수되었습니다.
이러한 물리적 접근 제한은 헌법과 공직선거법이 보장한 국민의 감시권을 명백히 침해한 위헌적 행위입니다. 재외투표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부 대사관 및 영사관에서는 투표지 봉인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무자격자 및 중복 투표가 의심되는 사례가 백 건 이상 보고되었습니다. 중앙선관위의 선거인명부와 출입국 기록이 일치하지 않은 유권자 수는 백삼십일 명에 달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범죄 고발의 구십일 점 사 퍼센트를 독점적으로 수행하고 있으나 이 중 실제 기소로 이어진 사건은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실형 선고까지 이어진 사건은 십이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이십팔 퍼센트는 내부주의 조치만으로 종결되었습니다. 이러한 형식적 고발 구조는 선거 범죄를 사실상 은폐하고 합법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미국 백악관은 대한민국 대선이 자유롭고 공정하게 진행되었다고 성급하게 평가한 성명을 발표하였고, 이는 블룸버그, 로이터, 케이비에스 월드 등을 통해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로부터 불과 삼 주도 되지 않아 미국 엔피씨에서 열린 국제기자회견에서 실증적 부정 사례들이 대거 공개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에는 미국 연방의회가 대한민국 대선 관련 공식 보고 청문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국제사회조차 한국 대선의 공정성에 심각한 우려를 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일련의 정황과 증거에 따라 다음과 같이 국민 앞에 선언합니다. 저 김문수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일에 치러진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의 결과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결과는 정당한 국민의 선택이 아닌 구조화된 부정 시스템과 조작된 기술, 침묵하는 언론과 방관하는 제도권이 만들어낸 허위의 산물입니다. 이에 따라 저는 선거무효 행정소송, 헌법소원, 검찰 고발, 민형사소송에 즉각 착수할 것이며 국민과 함께 선관위 해체 및 선거제도 전면 개혁을 위한 국민운동을 전개하겠습니다. 이 투쟁은 김문수 한 사람의 불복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유와 진실, 정의와 헌법을 지키기 위한 국민주권 회복 선언이며 침묵하지 않는 오천만 국민의 역사적 각성입니다. 진실은 침묵하지 않습니다. 국민은 눈을 감지 않습니다. 역사는 반드시 이 싸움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일 자유보수의 길을 걷는 정치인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 김문수.